천사백구십이 년 유럽 최강 대제국 스페인은 콜럼버스의 항해로 아메리카를 최초로 발견합니다. 이후 금과 은을 찾아 정복자들이 몰려들었고 아스테카 제국을 무너뜨린 스페인은 막대한 부를 얻으며 무적 함대 백삼십 척으로 세계를 정복합니다. 아메리카, 필리핀, 아프리카까지 전 세계는 스페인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런데 천칠백팔십삼 년 영국의 식민지였던 미국이 독립했고 이 사건이 스페인 제국의 몰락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프랑스 혁명의 여파로 유럽 전쟁에 휘말린 스페인은 경제적 타격을 입었고 아메리카 지배력이 약화됩니다. 미국은 이 틈을 타서 스페인으로부터 루이지애나와 플로리다를 헐값에 줍줍했습니다. 천팔백이십일 년에는 아메리카의 핵심 영토인 멕시코마저 독립하면서 스페인의 영향력은 급격히 약해졌습니다. 결정타는 천팔백구십오 년 쿠바 독립운동 때였습니다. 스페인은 쿠바 민간인 사십만 명을 강제 수용소에 가두는 만행을 저질렀고 이것이 미국에 알려지면서 스페인 미국 전쟁이 발발합니다. 결국 스페인은 마지막 식민지 쿠바까지 잃으며 한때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었던 영광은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미국의 독립이 스페인 제국의 몰락을 앞당긴 숨은 역사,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이 모르고 있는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